여기는 인천 부평구 부개동입니다. 부개동 성당 맞은편에 위치한 정면에 있는 매물로 어, 칠 호선 굴포천역이 좀 더 가까운 일 호선 부개역이 아니라 굴포천역이 가까운 부개동입니다. 그래도 굴포천역까지 네이버 길찾기로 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역세권은 아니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도배와 장판 요렇게 수리는 했고요. 아주 옛날 그 인테리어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예, 이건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겠네요. 문이나 문틀, 주방 싱크대도 같은 톤으로 인테리어를 맞춘 거고요. 어, 그래서 그런지 이거는 호불호가 많이 갈릴 듯 한데 내가 원하는 대로 수리를 다시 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. 유튜브 채널 매물번호 이십오 다시 이백팔 번으로 풀 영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